안녕하세요, 건강한끼입니다. 오늘 준비한 요리는 돼지고기 목살을 이용한 목살 스테이크와 김치찌개예요. 목살은 썰어놓은 거 사지 마시고요. 덩어리채로 구입하세요. 조리법은 간단하지만 훨씬 맛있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돼지고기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맛이 좋아 누구나 좋아하는 식재료인데요. 단백질뿐만 아니라 아미노산, 비타민, 철분이 풍부하게 함유된 음식입니다. 불포화 지방산인 리노렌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우리 몸의 나쁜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춰주고 성인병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름기가 많은 부위를 구워 먹는 건 좋지 않습니다. 고기가 탈 경우 헤테로사이클릭 아민과 벤조피렌 등 유해물질이 발생됩니다. 과다 섭취 시 콜레스테롤을 상승시키고 내장지방을 생성해 복부 비만과 장이 예민한 경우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당량 먹는 게 중요합니다. 과식이 제일 안 좋아요. 자, 오늘은 고기 한 덩이 600g 준비했어요. 2, 3인분 기준이고요. 고기는 반으로 나눠서 지방이 많은 부위는 찌개용으로 사용할 거고 지방이 적은 부위는 스테이크 할게요. 고기는 반 썰어주고요. 찌개용 고기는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세요. 지방은 잘라내고 육수용으로 사용하고 나중에 버릴게요. 물 1.5리터에 돼지고기, 마늘, 양파 반 개, 다시마 넣고 30분간 육수 우려줍니다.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낮추고 불순물은 제거해주세요. 오늘은 자생양파 준비했는데요. 흰 양파와 기본적인 영양성분은 비슷하지만 안토시아닌 성분이 추가되어 있어요. 안토시아닌의 항산화력은 비타민C의 40배 정도 효과가 더 좋다고 합니다. 양파의 사포닌 성분은 푹 끓였을 때 잘 우러나오고 마늘의 S알릴시스테인도 오래 익히면 더 좋은 거 아시죠? 다시마도 육수용으로 사용하지만 알고 보면 엄청나게 좋은 식품입니다. 동맥경화 예방, 고혈압 예방, 변비 예방 등 효능이 있으며 다시마는 단백질, 식이섬유, 아연, 베타카로틴, 니아신, 나트륨, 각종 비타민, 엽산, 미네랄, 인, 철분, 칼슘, 칼륨, 후코이단, 라미닌, 글루타민, 알긴당 등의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 바다의 채소예요. 이제 스테이크 준비할게요. 마리네이드 할 때 이것저것 많이 뿌리는 분들 많은데 신선한 고기에 소금만 뿌려주면 됩니다. 먹기 전에 사서 바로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양파 반 개 적당히 먹기 편한 사이즈로 썰어주고 마늘이랑 같이 올리브유 한 스푼에 담가둡니다. 파도 미리 채 썰어두고요. 이대로 기다리기만 하면 맛있어집니다. 밥은 제가 요리 시작하기 전에 잡곡밥에 녹차가루 3g 넣고 해놨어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녹차물에 밥을 지을 경우 폴리페놀이 40배 늘어난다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렸죠.
30분 지났으면 이제 육수에서 양파랑 다시마는 건져내고 김치 500g 넣어주세요. 김치 넣고 계속 끓여주면 됩니다. 김치찌개는 특별히 양념할 것 없이 오래 끓이면 맛있어집니다. 고기 익는 동안 계속 끓여주면 총 60분에서 65분 정도 소요될 거예요. 김치 넣고 이제 목살 스테이크 준비할게요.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해서 리버스 시어링 할 건데요. 이런 조리용 온도계 있어야 완벽하게 구울 수 있어요. 좋은 거는 필요 없고요. 저는 이거 쿠팡에서 12,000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다른 고기 요리도 리버스 시어링해서 먹는 방법 가끔 올려볼게요. 하나 준비해두세요. 키친타올로 돼지고기 수분 닦아주고요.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줍니다. 마늘, 양파 같이 넣어주고요. 오븐형 에어프라이기 아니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시간 40분 설정하고 온도는 160도 세팅하고 고기 온도는 66도에 맞춰둘게요. 10분 지나면 마늘, 양파는 꺼내두고요. 고기는 66도 될 때까지 기다려주면 됩니다. 보통 35분 정도 걸릴 거예요. 조리용 온도계 없으신 분들은 35분 뒤에 꺼내주시고 오버쿡보다 약간 덜 익은 게 맛이 더 좋거든요. 썰어보고 덜 익었으면 팬에 살짝 구워 드시면 됩니다. 불맛이 추가돼서 더 맛있어집니다. 조리용 온도계 없는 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기다리면 맛있어집니다. 팬에 구워 먹는 것보다 훨씬 간편하고 정말 맛있어요. 꼭 해보세요. 리버스 시어링 목살 스테이크는 정말 끝내주게 맛있어집니다. 66도 되면 고기 꺼내두고 이제 김치찌개 마무리하러 갑니다. 김치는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주고 고춧가루 반 스푼에 썰어둔 파 넣고 마무리합니다. 밥 준비하고 김치찌개 먹을 만큼 덜어서 준비하고 이제 고기 썰어줍니다. 어때요? 기가 막히죠? 가니쉬로 준비한 마늘, 양파 그리고 파김치, 따뜻한 밥 한 공기에 김치찌개, 완벽한 건강한 끼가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겠죠? 오늘도 건강한끼 맛있게 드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행복하세요.